안녕하세요. 스티브잡부입니다. 제가 자주 가는 사이트에 글이 올라왔어요. 제주도 와서 갈치조림을 시켜서 음식이 나왔는데 개판이다, 뭐 이런 식으로 글을 올렸더라고요. 그 내용을 보니 자기가 어플을 찾아서 갈치조림 맛집을 찾아왔는데 갈치조림 시키려고 하니까 1인분은 안 되고 2인 이상은 된다. 그래서 이분이 자기가 2인분을 먹겠다 해서 시킨 모양이에요. 갈치 한 3조각하고 무 3덩어리 뭐 이 정도 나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15,000원을 받았다는 거죠. 아, 실패했다. 남은 일정은 그냥 뭐 햄버거나 먹으러 다녀야 되겠다, 이렇게 올리셨더라고요. 아, 무슨 말인지 대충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랬거든요. 어쨌든 댓글들이 엄청나게 달렸어요. 이래서 제주도 안 가지, 제주도 바가지 플러스 보소, 뭐 이런 식으로 차라리 이 돈이면 동남아를 간다, 뭐 이런 댓글들이 밑에 쭉 달리고 동의하는 댓글들이 많이 달렸더라고요. 인정합니다. 그런 집 찾아가면 그럴 수 있습니다. 글들을 보면서 아, 이게 제주도에 대한 오해와 제주도 음식점들에 대한 오해가 많이 있구나 생각을 해서 최소한 바가지를 쓰지 않는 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공통이에요. 뭐 제주도만 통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딜 여행을 갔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네이버 검색이나 인스타그램 검색이죠. 네이버는 검색을 하면 블로그나 카페 글이 쫙 올라와요. 올라오고 그 다음에 그 뭐 파워링크라고 해가지고 뭐 그런 게 위에도 뜨고, 그 다음에 그 지역 반경으로 해서 내 주변 위치 몇 킬로 이내에 등록된 음식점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음식점들이 있는 거를 찾아서 보면 블로그 글을 대충 보죠. 그럼 뭐 맛있다는 얘기가 유독 많은 데가 있어요. 뭐 상위에 항상 올라와 있고 유독 많은 데, 그런 데는 무조건 거르세요. 무조건 걸러야 됩니다. 왜냐하면 작업 들어간 거예요. 네이버는 많이 오염됐어요. 특히 블로그 쪽은 오염된 지 오래돼서 아시는 분들은 블로그 글을 믿지 않습니다. 특히 맛집에 한해서는 신뢰하지 않아요. 저도 제주도 여기 이주 5년 차인데도 불구하고 저도 아직도 가끔 속을 때가 있어요. 너무 약이 오르는 거예요. 두세 번 속다 보니까 왠지 함정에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 제가 어떻게 하냐면 점심, 저녁 식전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식전에 관광지 한 바퀴 돌고 밥 먹으러 가자 하다 보면 식당들 나오는 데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데 싹 지나가게 됩니다. 일단은 그 간판과 외형에서 풍기는 나의 느낌을 봐요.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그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내 눈으로 직접 보고서 식사 시간이 임박했을 때 분주해지고 번잡해지면서 식당이 뭔가 사람들로 바빠진다. 거기는 100%입니다. 그리고 그 손님들 중에 정말 관광객이 아니고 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의 느낌을 가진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으시거나 근처에서 담배를 피우신다는 둥, 믹스커피를 마시고 있다는 둥, 그러면 거긴 200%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제주도의 섭지코지나 광치기 해변이나 성산 일출봉을 갔어요. 자, 여기는 어떤 곳이냐? 서울의 인사동 같은 곳입니다. 삼청동 같은 곳이에요. 우리가 삼청동에 갔다고 해서 거기서 대부분 맛집을 찾진 않죠. 왜냐하면 거기는 중심이기 때문에 이 중심은 가게세, 임대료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음식값도 단가가 높게 책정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딜 가느냐? 삼청동 구경 한번 하고 종로나 아니면은 조금 더 나와서 명동 쪽으로 가는 을지로나 이런 데를 갑니다. 물론 삼청동에서 먹을 때도 있죠. 뭐 내가 데이트를 한다든지, 뭐 삼청동에 내가 어떤 음식점을 꼭 집어서 거길 가겠다고 알아보고 왔다든지, 삼청동 그 수제비를 내가 꼭 먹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왔다든지, 그런 경우 아니면 삼청동이나 인사동은 지나가는 곳이에요. 요 중심을 이렇게 한 바퀴 보고서 여긴 지나가는 곳입니다. 여기서 밥 안 먹죠. 제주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산 일출봉이 삼청동, 인사동 그렇게 보시면 돼요. 거기서 밥을 먹으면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면 제주시에서 갈치조림을 2만원에 소자를 먹을 수 있다 그러면 성산 일출봉 앞에서는 55,000원 이상 줘야 됩니다. 관광지가 가까운 곳일수록 음식점 가격은 올라가게 돼 있어요. 이거는 진리입니다. 이 중심을 조금만 벗어나면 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선물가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카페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그런 분들이 자기네들도 점심 한 끼는 분명히 사 먹을 텐데 그분들이 어디서 드시냐 이거죠. 그분들은 관광객들이 가는 곳에 가서 절대 식사를 하지 않습니다. 누가 육지에서 놀러 왔던가 누굴 대접해야 되는 일이 있을 때를 제외하고는 본인들이 가는 식당이 있어요. 그런 곳을 가면 실패할 확률이 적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식사 시간 즈음 그 음식점의 분위기, 로컬 주민들이 목격이 된다 그러면 그 집이 100%입니다. 오랜만에 떠난 제주도 여행인데 거기에 상응하지 않는 음식이라든지 질 낮은 서비스를 받았다 그러면 되게 억울한 거예요. 돈이 아깝고, 돈 10,000원도 정말 아깝지 않습니까? 맛있는 한 끼를 위해서 그걸 먹으러 갔는데 너무 별론 거야. 아, 그러면은 그때 치밀어 오르는 그 분노는 걷잡을 수가 없어요. 막 소주를 막 드링킹 해야 돼. 막 원샷을 하고 막 술안주로 먹기에도 아, 이거 더러워 아주. 아, 그건 좀 아니잖아요. 근데 제주도에 그런 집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어디 가나 마찬가지예요. 더 이상 블로그에 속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본인의 감을 믿으시고, 그 다음에 어디 가시던지 몸으로 직접 부닥쳐 보고 내가 눈으로 보고 확인하는 거는 차원이 다릅니다. 차원이 달라요. 거기 가시면 돼요. 제주도 오시면 블로그나 카페글 그런 이제 어플 검색해가지고 그런 업자들한테 속지 마시고, 제가 말했던 거, 관광지 중심에는 다 비싸다, 거기 조금만 떨어지면 그 인근 지역 상인들이나 주민분들이 가시는 집이 있을 거다, 그리고 식사 시간 돼서 그 식당의 분위기를 파악하라, 요것만 알고 계신다면 제주도든 어디든 바가지 쓸 일 없을 겁니다. 저는 오늘 제주도에서 더 이상 바가지 쓰지 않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좀 비장하죠? 왜냐하면 비장하기 때문입니다. 저도 얼마 전에 블로그에 속았거든요. 에이, 씨발. 스티브 잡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